반가 반가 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십육 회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업공개사가 폐업신고를 하지 않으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다. 네, 그렇습니다. 휴업, 폐업, 재개, 변경 신고하지 않는 경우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. 유월 초과 무단 휴업한 경우 등록을 취소할 수 있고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번에 자격 취소 처분을 받은 자가 자격증을 반납하지 않는 경우 국토부 장관이 부과한다. 제가 뿌린 자가 거두리라 이런 말을 했죠. 자격증을 시도지사가 줬기 때문에 자격 취소도 시도지사가 하고요. 자격증 반납도 시도지사에게 하고요. 반납 안 하면 과태료 부과도 교부한 시도지사가 합니다. 뿌린 자가 거둔다. 그래서 이 번이 틀린 정답입니다. 삼 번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거나 근거자료 제시하지 아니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. 그 다음에 연수교육을 받지 않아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. 과태료의 개별 기준은 대통령령에서 정하고 있고요. 업무정지, 자격정지의 개별 기준, 구체적 기준은 국토부령에서 정하고 있는데 삼십사 회 시험에 이런 개별 기준이 시험에 출제됐습니다. 이제 단순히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아니라 연수교육을 안 받아도 안 받은 기간에 따라 다른 것까지도 시험에 출제됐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 번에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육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례와 부합하지 않는 것입니다. 일 번 부동산을 매수할 자력, 자력이라는 것은 경제적 능력을 말하는 거죠. 어, 자력이 없는 자가 전매차익, 전매라는 것은 매수인이 다시 되파는 것을 전매라고 합니다. 샀다 되파는 걸 전매라고 하죠. 전매차익을 노려 중개 의뢰함을 알고도 그 전매를 중개한 경우 결과적으로 전매차익을 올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투기조장 행위에 해당된다. 네, 판례에 의하면 맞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어, 전매차익을 올리지 마, 일억에 샀다가 다시 일억에 되팔았다 하더라도 어, 이것은 어, 전매차익을 노려 중개 의뢰함을 알고도 했기 때문에 에, 투기조장에 해당됩니다. 이론적으로는. 이 번 한 개의 중개사무소를 개설 등록한 개업공개사가 다른 중개사무소를 두는 경우에는 건축법상 사무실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건물이 아니라 하더라도 중개업을 영위하는 사무소에 해당하는 한 이중사무소 개설 등록에 해당된다.
그래서 모델하우스 앞에 천막을, 차단막을 설치해서 안 보이게 설치했다면 그것도 이중사무소로 봅니다. 물론 파라솔 같은 것 외부에서 다 보이는 것이라면 이중사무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중사무소와 처벌 규정이 똑같죠. 꼭 건축법상 사무실 용도로 적합해야만 이중사무소에 해당되는 것만이 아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 우연한 기회에 단 한 번 건물 전세 계약의 중개를 하고 보수를 받은 사실만으로는 알선 중개를 업으로 한 것으로 볼 수 없다. 그렇습니다. 업이라는 것은 불특정 다수와 계속 반복하거나 반복 의사가 있는 것을 업이라고 합니다. 근데 한 번, 단 한 번만 했다면 중개업은 아닙니다. 직업적으로 한 것은 아닙니다. 사 번 보수 초과 약정은 전부 무효가 아니라 초과 부분만 무효입니다. 법정 보수가 백만 원인데 천만 원 받기로 약속했으면 초과 부분 구백만 원만 무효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 번 중개계약에 따른 개업공개사의 확인설명 의무와 손해배상 의무는 중개보수를 지급하지 아니한 경우에만 해당되므로 소정의 보수를 지급하지 아니하였다면 소멸된다. X입니다. 확인설명은 어떠한 경우에도 생략할 수 없습니다. 의뢰인의 요청이 없어도 설명을 해야 되고요. 중개보수를 받지 않아도 설명을 해야 됩니다. 설명을 하지 않거나 잘못해서 손해가 발생했으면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를 배상해야 됩니다. 오 번이 판례와 부합하지 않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해배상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. 일 번 개업공개사가 설정된 보증을 변경한 경우에는 이미 설정된 보증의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 다른 보증을 설정하고 그 증명서를 갖추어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. 네, 그렇습니다. 이거는 보험, 책임보험이죠. 자동차 보험으로 말하면 책임보험입니다. 의무적으로 무조건 가입해야 됩니다. 그래서 만기 끝나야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언제든지 변경은 가능합니다. 효력 있는 기간 중에 만약 보통 일 년짜리를 가입하고 있는데 어, 서울보증보험에 일 년 가입했다가 일 년 끝나기 전에 육 개월 만에 협회 공제로 가입하고 종전보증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이 번 개업공개사는 보증보험금, 공제금 또는 공탁금으로 손해배상을 한 때에는 십오 일 이내 재보증 설정을 해야 됩니다. 십오 일 이내입니다. 보증보험이나 공제는 다시 가입이고 공탁은 부족한 금액을 보전, 보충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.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한 공탁금은 삼 년 동안 회수할 수 없습니다. 폐업을 하거나 사망을 하더라도 삼 년간 회수할 수 없는 이유가 손해배상 소멸시효가 민법 칠백육십육 조에 보면 삼 년입니다. 손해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특수법인의 경우 천만 원 이상 보증을 설정하여야 한다 라고 했는데 천만 원 이상이 아니라 이천만 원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. 모든 특수법인은 이천만 원 이상 설정해야 됩니다. 옛날에는 지역농협만 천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모든 특수법인, 지역농협, 산업단지 관리기관, 지역산림조합, 한국자산관리공사 모두 이천만 원 이상 설정해야 됩니다. 일반 법인의 경우에는 사억 이상 가입해야 되고요. 개인개업공개사와 분사무소는 이억 이상 가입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사 번이 틀렸고요. 오 번은 법인이 아닌 개업공개사가 손해배상을 보장하기 위해서 설정해야 되는 보증설정 금액은 이억 원입니다. 이억 원. 이억 원 이상입니다. 이상. 이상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억을 다 가입하고 있죠. 자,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보증설정 금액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로 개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과거 문제는 개정법령에 맞게 제가 수정을 한 것입니다. 다음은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인중개사 법령에서 정한 기간이 잠, 잘못 연결된 것입니다. 업무정지 자격정지는 최대 육 개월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번 확인설명서 삼 년 보존이고 전속중개계약서도 삼 년 보존이고요. 거래계약서는 오 년 보존이죠. 그리고 매수 신청대리 관련 서류 모두 오 년입니다. 삼 번 매수 신청대리 업무정지는 일월 이상 이 년 이하입니다. 공인중개사법상 업무정지는 육 개월 이하인데, 자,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 일반 중개계약서는 보존 의무 없습니다. 일반 중개계약은 구두로 해도 됩니다. 매수 신청대리 관련 서류는 모두 오 년이 되겠습니다. 매수 신청대리 행정처분대장, 매수 신청대리 사건 카드, 매수 신청대리 대상물 확인설명서도 오 년 보존이 되겠습니다. 삼 년 보존은 전속중개계약서 확인설명서 두 가지라고 했죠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